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7월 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13품종입니다. 1번부터 6번까지는 맹명품입니다. 7번부터 13번까지 무명품 7종입니다. 맹명품 6종과 무명품 7종 총 13종입니다. 뿌리 확인하고 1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번부터 13번까지 뿌리 확인하겠습니다. 1번은 맹명품 1월화입니다. 1월화 3촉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한 촉, 총 3촉입니다. 자마가 또 볼록해지고 있고요. 밑달린 자마는 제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밑달린 자마가 하나 있고요. 뿌리 상태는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 벌바 하나 있고요. 뿌리는 좋습니다. 이번에는 맹명품 원류입니다. 원류 전진촉이고 자마눈 하나 있고요. 뿌리 깨끗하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잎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3번에는 금난소입니다. 맹명품 금난소, 소심이죠. 전진 한 촉에 신화, 애기 신화 한 촉이고요. 애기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애기 신화의 뿌리 지금 두 가닥인 것 같습니다. 모촉의 뿌리 네 가닥, 애기 신화 뿌리 두 가닥, 모촉의 뿌리 다섯 가닥이네요. 뿌리는 짤막하지만 생장점들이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천상입니다. 천상. 금계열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호가 터지는 천상입니다. 뿌리 상태는 전진쪽에 뿌리 세 가닥 내려져 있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전진쪽에 뿌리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자마눈 전진촉 하나 볼록해지고 있고 엄마 쪽에도 자마눈이 있고요. 엄마 쪽에 뿌리 세 가닥입니다. 뿌리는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 뿌리 가닥수 많고 배양하는 데는 지장이 없겠습니다.
5번에는 소천왕입니다. 소천왕 전진 전진촉입니다. 전진 성촉 한 촉에 신화 한 촉, 총 두 촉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고요. 뒷대에도 뿌리가 많이 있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이가 뿌리 건강합니다. 6번에는 송옥입니다. 송옥 작 상태가 아주 좋은 최상작입니다. 송옥 세 촉에 쫑대 하나, 큰 애가 신화 하나, 이렇게 큰 애가 하나, 총 세 촉에 애가 하나, 쫑대 하나, 뿌리 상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올해 꽃대가 올라올 수도 있겠습니다. 7번입니다. 7번은 산반중투입니다. 산반중투 전진 쪽에 아주 초세도 예쁘고요. 무늬도 잘 발현되어져 있고 건강합니다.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생장점 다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자마눈 한 개 보이고요. 두 개 보입니다. 엄마촉과 전진촉의 자마 각각 한 촉씩 보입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안 쓸라 하나. 8번입니다. 8번은 종자가 좋은 항산반입니다. 항산반 종자성이 아주 좋고 중배가 푸른 항산반에 모촉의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항산반 무늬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소멸되지 않는 항산반, 전진신화 한 촉, 가운데 촉도 조금 성장하고 있는 촉입니다. 가운데 촉도 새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내려져 있는 거 보니까 성장을 하고 있는 촉입니다. 성촉 한 촉에 신화 두 촉입니다. 뿌리 상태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9번에는 서반중투입니다. 서반중투 색감이 아주 화려하고 좋습니다. 아주 노랗게 굉장히 극황색으로 화려한 종자입니다. 서반중투 전진촉이고 양쪽에 자마눈이 지금 볼록해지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6가닥이고요. 뿌리가 좀 타납기는 있지만 뿌리 6가닥인데 배양하는 데는 지장이 없겠습니다. 또 자마가 양쪽으로 자리 잘 잡고 있습니다. 자마 두 개 다 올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벌브가 굵어서 자마 두 개 다 눈을 틔우셔도 되겠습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건계산반 노코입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건계열 산반 노코이고요. 무늬 잘 발현이 되어 있고 전진촉이고 벌버 두 개 있습니다. 콩벌버 하나, 굵은 벌버 하나, 벌버 두 개가 힘을 실어주고요. 뿌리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뿌리 가닥수도 많고 전진촉에 새 뿌리 또 내리는 중에 있고 뿌리 가닥수 전진촉에 많습니다. 11번입니다. 11번은 입변 입엽의 중투호입니다. 처짐이 없이 쭉 뻗은 입변 입엽입니다. 입변 입엽의 중투호 두화변식으로 이렇게 이슬바지식으로 이렇게 오가 있고요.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입변 중투호입니다. 두화변의 입변 입엽의 중투호입니다. 종자성은 아주 좋고 뿌리 가닥수도 많고 전진촉에 신화의 뿌리 내려져 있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12번에는 산채 생강근 불타사 단엽입니다. 생강근 여기 주권식으로 생강근 뿌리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 불타사 마루변 단엽이고요. 이 품종이 이제 호가 터지면 굉장히 멋진 품종입니다. 약간 반성에 시로가 약간 들어, 여기에 보면은 시로가 살짝 들어 있네요. 시로가 살짝 한 줄로 들어 있습니다. 마루변에 나무랄 데가 없는 육질도 아주 까랑까랑한 후육질이고요. 육질이 아주 좋습니다. 단엽중투를 한번 터트리는 대박을 노려보시고요. 변이 아주 둥글둥글하니 예쁘죠. 마루변으로 잘 오가져 있죠. 산채 생강근 그대로 출발. 그리고 촉수가 많고요. 제가 한 4년 정도 기르던 난초입니다. 또 13번입니다. 13번은 입변에 3반입니다. 산채 출발, 생강 출발이고요. 변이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신화가 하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신화뿌리 내려져 있습니다. 뿌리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3품종 뿌리 확인하였습니다. 잠시 후에 1번부터 출발합니다. 1번은 1월화입니다. 1월화 두화소심이죠. 두화소심이고 수상 경력이 아주 화려한 그런 품종의 1월화이고요. 인기 품목이고 1월화 지금 작상태는 전진 두 촉에 모촉 노대가 살짝 나는 모촉 한 대, 이렇게 해서 총 3촉입니다. 신화가 예쁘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신화가 아주 초세가 아주 예쁩니다.
잎폭도 넓어져서 성장하고 있고요. 신화가 깔끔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약간 맨 뒷대촉의 이 촉은 모촉은 살짝 이제 노대가 나는 것 같습니다. 노대가 나는 것 같고요. 이거 전진촉하고 신화촉을 보시면 되겠고요. 맨 뒷대촉에는 힘을 실어주는 역할을 하면 됩니다. 노대가 나는 거는 이제 힘을 실어주고 신화에 힘을 실어주고 이제 또 대야 되겠죠. 1월화 총 3촉이고요. 신화 포함해서 3촉이고 자마 2개, 벌브 하나, 11에 0.8입니다. 금액은 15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이번에는 원류입니다. 원류는 입변 입엽의 중투호이죠. 중투호인데 원류 같은 경우에도 좀 아침 햇살을 많이 주고 빛을 좀 많이 받으면은 극황색으로 가는 그런 품종입니다. 원류 지금 색감이 더 들어오는 중에 있고요. 전진촉입니다. 전진촉이고 전진 한쪽에 자마 하나 있고요. 뿌리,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요. 잎도 아주 깔끔하고 건강합니다. 원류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전진 한쪽에 자마 하나 12에 0.6이고 금액은 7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금난소 항아소심입니다. 색화의 항아소심 금난소. 잎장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꽃도 단정한 아주 예쁜 노란색, 개나리색 항아소심이고 꽃사진 참고해 보시고요. 지금 잎장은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신화가 한쪽 예쁘게 지금 포트 밖을 뚫고 나와서 신화가 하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가 아주 예쁘게 또 이렇게 성장하고 있고요. 잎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초세도 아주 예쁩니다. 신화가 포트 밖을 뚫고 나온 신화입니다. 전진 한쪽에 신화 한쪽이고요. 뿌리 상태는 아주 좋고 생장 좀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한쪽에 애가 신화 한쪽 11에 0.7 금액은 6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항아소심입니다. 4번에는 천상입니다. 천상 건계열로 잘 발현되는 터지는 그런 천상, 항산바나 천상이죠. 지금 작상태는 작은 아주 전진촉이고요. 작상태 좋습니다. 잎장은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호식으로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와 있습니다. 전진촉에 호식으로 이렇게 쭉 줄을 잘 끈 호들이 잘 들어 있고요.
다음 세대는 금계열 산반으로 화려한 금계 산반으로 터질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가 이렇게 금계 산반 노코식으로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들어 있죠. 다음 세대에 금계열 놓고 산반으로 한번 화려하게 무늬를 한번 틔워 보시고요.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무늬는 전체적으로 무늬가 지금 잘 발색이 되어져 있습니다. 모촉도 무늬가 이렇게 다 들어 있고요. 천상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시고, 두 촉에 전진전진 두 촉 19에 0.7이고 금액은 14만원입니다. 화려한 금계열로 잘 터지는 천상호입니다. 이번에는 단엽 산반중투 소천왕입니다. 단엽 산반중투 소천왕. 전진전진촉입니다. 전진전진촉이고요. 무늬는 이쪽으로 신화 쪽에 무늬가 지금 발색이 되어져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 쪽에 시로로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끝으로도 또 녹가슬 잘 둘러 있고요. 시로식으로 산반 호 시로식으로 잘 들어 있고요. 이쪽에도 시로가 잘 들어 있습니다. 소천왕은 단엽 산반 호 중투호이죠. 전진전진 촉이고요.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사이즈 말씀드릴게요. 사이즈는 전진전진 두 촉에 12에 0.7이고 금액은 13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6번입니다. 6번은 송옥입니다. 송옥은 원판 소심이죠. 꽃이 둥글둥글한 원판의 소심이고요. 송옥도 인기 품목이고 수출품으로 준비하고 있는 그런 품종이죠. 송옥 꽃사진 둥글둥글한 원판 소심 꽃사진 한번 보시고요. 지금 작 상태는 최상작입니다. 최상작, 작 상태가 최상작에 지금 세촉에 쫑대 하나, 또 포도밖을 뚫고 나오기 직전에 또 신화 하나 있습니다. 작 상태 아주 좋고 꽃을 한번 또 직접 피워 보십시오. 올해 또 꽃대가 올라올 수도 있겠습니다. 송옥 세촉에 신화 한쪽 쫑대 하나 24에 0.7 금액은 6만원입니다. 최상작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7번에는 산반중투입니다. 7번에 산반중투 이쪽으로 전체적으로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초세가 아주 예쁘면서 무늬가 전 입장마다 무늬가 이렇게 전면 산반 중투식으로 전체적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아주 화려하게 전진촉의 전 입장마다 지금 잘 들어 있고요. 초세도 전진초 아주 세력을 받으면서 목대도 굵고 세력을 받으면서 초세도 아주 예쁩니다. 전진초 지금 무늬 잘 발현되어 있고요. 모촉에도 무늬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모쪽 이 끝으로 산반 중투 무늬 남아 있고요. 전진촉이 아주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산반중투 전진 전진 두 촉이고 자마 두 개 있고요. 사이즈는 14에 0.7입니다. 신화는 전진은 9에 0.9 정도 됩니다. 이 폭도 세력을 받으면서 이 폭이 넓어졌습니다. 금액은 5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는 항산반입니다. 항산반 종자성이 아주 좋은 또록 그런 항산반입니다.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모촉에 남는 그런 품종입니다. 모촉에 무늬가 그대로 다 이쪽으로 다 남아 있습니다. 모촉은 이 끝에 다 살짝 살짝 잘려져 있습니다. 모촉 이 끝이 살짝 두 입장 잘려 있고요. 전진신화 이렇게 무늬가 화려한 항산반으로 지금 발현되어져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 중배가 부른 그런 항산반입니다. 가운데 촉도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이면서 약간 이제 전진촉에 가운데 촉도 성장은 하고 있는 촉입니다. 성장이 멈춘 게 아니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살아서 생장점이 살아서 움직이는 촉입니다. 모촉 한 촉에 신화 두 촉이고요. 중배가 부른 그런 꽃물의 항산반으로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아주 항아 또 소심을 기대할 수도 있겠고요. 하여튼 소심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항산반입니다. 네. 항산반 모촉 한 촉에 성촉 한 촉에 신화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11에 0.7이고 모촉은 11에 0.7입니다. 신화는 한 3cm 정도에 0.5 정도 됩니다. 네, 금액은 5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9번에는 서반중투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은 그런 서반중투입니다. 색감이 아주 노란 그런 개나리색의 색감으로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전 입장마다 무늬가 지금 잘 발현이 되어져 있고요. 녹각도 잘 두르고 있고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서반중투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양쪽으로 자마 자리 잘 잡은 자마가 두 개가 볼록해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화려한 서반중투 또 촉수 늘리면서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서반중투 13에 0.9입니다. 이 폭은 13에 0.9, 한쪽에 전진 한쪽에 자마 두 개, 13에 0.9, 금액은 6만원입니다. 10번에는 금계산반입니다. 금계산반 노코입니다. 화려한 금계산반 노코이고요. 전체적으로 금계산반 노코 무늬가 잘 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잎은 또 잎끝이 잘 오가져 있습니다. 떡잎장이 이렇게 잘 오가져 있고요. 도화변 형태의 그런 금계산반 노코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처세도 아주 예쁘고요. 변도 잘 오가져 있으면서 노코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금액은 사이즈 말씀드릴게요. 6에 0.5. 전진 한쪽에 벌브 두 개가 있습니다. 벌브 두 개가 또 힘을 실어주면서 힘을 실어줍니다. 그리고 뿌리도 아주 좋고요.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고 사이즈는 6에 0.5, 전진 한쪽에 벌브 두 개 6에 0.5, 6에 0.5, 금액은 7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11번에는 입변 두화변의 입변 중투호입니다. 입변 입엽이고요. 두화변입니다. 두화변으로 이렇게 잎이 처짐이 없이 까랑까랑하고 후육질입니다. 후육질의 잎변이 아주 중배가 부른 그런 입변 입엽입니다. 육질이 아주 까랑까랑하면서 변이 잎끝이 이슬바지식으로 잘 오가져 있죠. 모촉도 잘 오가져 있고요. 신화에도 이렇게 잎이 잎끝이 이슬바지식으로 안으로 오므리면서 잘 오가져 있습니다. 입변, 두화변, 입변의 입엽의 중투호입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입변, 입엽의 중투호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처짐도 없고 쭉 잎이 서 있기 때문에 아주 여러 촉 올리면서 작품 만드시면 아주 예쁜 그런 입변 입엽의 중투호입니다. 입변 입엽 중투호 두 촉에 11에 0.7입니다. 금액은 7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또 배양해 보십시오.
이번에는 산채 생강근 마루변 단엽입니다. 산채 생강근 마루변 단엽 호도 들어 있습니다. 실호가 이쪽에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호가 한 잎 들어 있고요. 마루변 입변 단엽 호, 이거는 산채 생강근인데요. 제가 한 4년 정도 배양을 한 겁니다. 산채초 여기에 주권뿌리가 있죠. 주권뿌리가 있고요. 이게 산채초 그대로입니다. 이게 모촉, 산채 모촉인데요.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마루변으로 변이 쭉 산채촉이 오가져 있죠. 이게 산채촉인데요. 그 다음에 산채촉에서 1년에 한 촉씩 받았네요. 이게 20년도 촉이고요. 이게 21년도, 22년도, 22년도, 이게 22년도 초, 23, 20, 20, 21년, 22년, 23년, 24년 이런 식으로 1년에 한 촉씩 밖에 못 받았습니다. 참, 4년 동안 키운다고 제가 굉장히 고생했네요. 산채 주권뿌리 잘 달려 있고요. 또 이렇게 이쪽에 보면은 전진촉에 지금 두 번째 촉이네요. 두 번째 촉에 지금 호가 잘 들어 있습니다. 이쪽에 여기에 호가 지금 호가 잘 들어서 성장 호가 잘 들어 있습니다. 실호가 들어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변은 아주 둥글둥글한 그런 마루변에 아주 변이 아주 예쁜 두화변에 마루변에 아주 종자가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변이 끝이 다 오가 있죠. 육질은 아주 까랑까랑한 후육질이고요. 마루변 단엽 산채 생강근 4촉에 9에 0.6입니다. 9에 0.6, 금액은 50만원입니다. 4촉이고요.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단엽 중투를 한번 또 터뜨려 보십시오. 3번에는 산채 생강근 출발 입변 산반입니다. 떡잎장이 이렇게 산반 무늬도 잘 들어있고요. 두화변식으로 오가 있으면서 입변이 중배가 부르면서 입변이 아주 좋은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산반입니다. 떡잎장 모두 전체적으로 무늬가 잘 발현이 되어졌습니다. 모촉에는 원래 생강근 촉은 떨어져 나갔고요. 생강근 촉이 녹아서 떨어져 나갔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축, 세 번째 촉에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색이 되어졌습니다. 발전이 되면서 이제 무늬가 떡잎장부터 해서 무늬가 전체적으로 잘 발현되어진 입변 산반, 산채 출발 입변 산반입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입변 산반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두 촉이고 신화 한 촉, 신화가 또 이 가운데 하나 신화가 하나 성장하고 있죠. 신화 뿌리 내려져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두 촉의 신화 한 촉, 사이즈는 10에 0.6, 금액은 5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종자성은 아주 좋은 종자로 발전 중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3품종 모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1번부터 6번까지는 명명품이고 7번부터 13번까지 무명품입니다. 1번에는 1월화, 2번에는 원류, 3번에는 금난소, 4번에 천상, 5번에 소천왕, 6번에 송옥, 7번에 산반중투, 8번에는 항산반, 9번에는 서반중투이고요. 10번에는 금계산반, 11번에는 입변 입엽의 중투호이고 12번에는 산채 생강근 마루변 단엽호입니다. 3번에는 산채 출발 입변 산반이고요. 이렇게 해서 13품종입니다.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